자, 문제 분석합니다. 정의역이 이 범위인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limit x를 0으로 보낼 때 fx는 1이냐 이렇게 물어보죠. 자, 그러면 0의 우극한과 0의 좌극한을 구해서 같은지 조사하는 겁니다. 자, 0의 우극한은 1이죠. y값이 0의 좌극한은 마이너스 1이죠. 다르죠? 그럼 얘는 x입니다. 자, 니은 limit x를 1로 보낼 때 f-x. 자, 얘는 과연 뭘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극한 좌극한 조사해야죠. F의 자, 1의 우극한 그리고 f의 1의 좌극한 이걸 조사하는 거죠. 그럼 이 마이너스가 분배가 되면서 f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요. 얘는 f의 마이너스 1 플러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1의 좌극한, 마이너스 1의 좌극한 0이고요. y값 마이너스 1의 우극한 요 추세를 보면 오른쪽도 0이죠. 자, 둘 다 0이니까 극한값은 0 존재합니다. 자, 디귿 보시면 마이너스 2보다 크고 k보다 작은 a에 대하여 모든 실수 a, 그러면 에 대하여 요 그래프는 절대값 그래프는 이렇게 음수부분 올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색칠 음수부분 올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올려줘서 자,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색칠 뻥. 자, 이런 상황입니다. 이제 요 경우는 버리고 이거 갖고 노는 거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2보다 큰 범위에서 k는 이제 어디가 정해지지 않았는데 이게 존재한다가 중요한 거죠. 요게 존재한다. 존재한다는 것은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얘기인데 AH가 어디 있으면 존재하냐. 이렇게 연결된 함수에서는 다 좌우 극한값이 똑같죠. 여기 뻥 뚫려 있지만 이것도 좌우 극한이 0, 여기서 좌우 극한이 1 똑같죠. 하지만 여기서 좌극한은 0인데 우극한은 1을 향해 가니까 요 놈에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럼 어디까지? K는 1까지는 되고 1보다 크면은 여기 끊긴 지점이 생길 수 있고 좌우극한이 다를 수도 있어서 존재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럼 최대치 K는 1까지는 가능하다. 이게 1이면 A는 1보다 작은 지점에 다 극한값이 생기게 돼 있습니다. 근데 1보다 크면 안 되죠. 최대치는 1까지는 여기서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럼 A에는 1이 포함이 안 돼 있으니까 주어진 문제에서 요구하는 모든 실수 A에 대하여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말이 성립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니은 디귿이 답이고요. 정답은 4번입니다.